여기면 길 알죠? 다시 왔습니다. 저희는. 일단, 그. 카메라 옮기고 싶저도 뚫어야 될것 같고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다이브! 안녕, 빙띵 안녕, 빙띵 안녕. 빙빙 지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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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 어? 지루! 어, 어, 어. 지지지 <laughs> <근데, 근데, 웃음> 일단 참외랑 횟수가보고 봐볼게 저거 어이어응그 뭐. 킹킹아 그만 와아볼 만큼 봤어 돌아가자 돌아가자 오늘은 바로 돌아가야 돼자 <목소리> 우리 지금 복귀하고 있고요 지금 나머지 두명은상이요 아까 해골로 던진 애한테 어이고 아이고 어이. 지금 나도 지금 피가 한30% 밖에 안 남아 있는 상이에요 우리가 살아서 돌아갈 수 있을지 시켜보지. 지금 떼떼티비였습니다. 음. 음. 저기 앞에 임점 시켜야 되는데 보면은 얘밖에 없거든요. 아 얘는, 오 얘는 어우로 당기기도 조금.